짜잔! 정리를 좀 하고 와가지고. Oh my god. 숲속에 산. 예. 一个加两个。
一个脚两个轮。
嗯。哦。Open. 哇！又没有了。I want this first.
I also want that first.
你看，
Why you don't want take from my side?
这个 nicer.
Okay lah, I take for you. Here.
嗯，呃，不是有 sauce 吗？
Go. 嗯，看，照片哦。Where your mask? 没有危险，我在这里吃饭进来，那个 pasta sauce。
是这个对哦，我就是看到那个红色的 sauce。
上面咯。Why yours so many pepperoni?
嗯，大，不舍得。
你要不要吃？
这是 dragon fruit。
그러면 일하는 와중에 꼬북칩을 열어봤습니다. 얘는 브레이브 <laughs> 브레이브걸스 유정이 이 광고하는 꼬북칩! 안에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짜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드디어 피지피, 엔유에스에 있는 PGP 숙소로 이사를 가는 날인데, 제 옛날 저 저번 년 vlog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짐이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은 그냥 짐 한 두 개만 들고 체크인을 하고 나중에 천천히 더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하철도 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서 그렇게 짐을 많이는 못 들고 가가지고 오늘 조금만 들고 그다음에 가서 청소하고 친구랑 만나서 밥 먹고 그리고 정리를 좀 하고 와가지고 나중에 또 다시 이 짐들을 옮길 예정이에요. 그러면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Oh my god. 숲속에 사는 것 같아요. 막 그 매미 소리가 들리고 생각보다 창문이 커가지고 바람도 잘 들어오네요. 근데 아주 아주 큰 단점이 이 방이 굉장히 멀어요. 그 entrance랑 진짜 멀어서 제가 찾는데 진짜 생고생을 했어요. 진짜 제가 길치라서 막 친구한테 전화하고 막 물어보고 하는데도 못 찾고 해가지고 진짜 막 그 무거운 짐 들면서 막 계단 올라타고 올라 내려가고 막 <gasps> 겁나 힘들어요. 하여튼 지금 점심시간인데 정리는 우선 좀 이따가 하고 친구 만나서 점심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他在。
I
他在你修这样你放在你的橱那边，这样你不会不得啊。
안녕. 와, 네. <laughs> 와. 거의 마지막으로 제 전에 집 근처에서 먹는 밥이에요. This is incredible.
嗯，开始。
没有，可怜的小男孩。耶！
음, 많은 친구들의 도움 때문에 한 시간 안에 이사를 끝냈습니다. 거리가 모자라서 이거 한 삼십 개는 더 사왔어요.